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태극제자 인사 올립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주제는요, 요즘 가장 핫한 인물이신 이영자님과 황동주님의 궁합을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개그맨 이영자님?
네네.
버스 오라이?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영자님과 황동주님이 요즘에
황동주님이 누구예요? 사진 있어요? 한 번만 적으실래요?
네, 남자 배우신데요. 두 분 나이 차이가 7살이신데 요즘 썸을 타신다고 이영자님이.
누가 봤는데? 7살 많아?
<laughs> 네.
오, 능력 있네요.
<laughs>
이게 뭐지? 잘생겼네.
일단 네, 자주 나오셨어요.
드라마에서 나온 것 같아.
꾸준히 작품 활동은 하셨어요. 일단 이영자님 생년월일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본명은 이유민님이시고요. 그리고 1900 네네.
본명이 이유미야? 왜 이 이쁜 이름을 놔두고 이영자를? 하긴 뭐 개그맨이어서. 이쁜 이름. 네.
그러니까 이름이 너무 여성스러운데
원래 여성스러운 분이에요.
<laughs> 생긴 거와는 좀 다르다고 이제 개그우먼 하시면서 이름을 바꾸셨대요. <laughs> 이영자님은 1967년 그리고 올해 59살이세요.
헉, 나이가 이렇게 많아요?
네.
많이 먹었네. 양띠시네요.
네네.
또
그리고 황동주님은 1974년 올해 52살이세요.
52살이면
범띠세요.
갑인생?
네.
네. 중요한 건 궁합을 봐달라는 거잖아요.
네네.
이영자님은 올해 자, 볼게요. 자, 굽어보셔야 할머니 할아버지. 일시로다가 이렇게 자손나비가 없습니다. 헌세로다 자손나비가 이렇게 궁합이랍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궁합 얘기해 주면 되잖아요.
네.
어? 결혼에 관심 사람에. 응? 어떡하지?
왜요?
이영자님 올해 9세 3세인데요. 궁합을 이제 개인 점사를 조금 봐드리자면 이 양반은 올해 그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가 주시는 대로 망신수 있대요.
아이고.
건강 안 좋으시대요. 치마만 들지 남자 성격이다라고 나오잖아요. 절대 반대입니다. 이 양반은. 굉장히 소심한 성향이고요. 내가 보기에는 소심한 성향이시라고 하시고 또 여자스럽다, 여성스럽다. 그래도 많아요. 정도 많아요. 굉장히 크고 장군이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의외로요. 결혼을 하셨으면 참 잘했을 것 같다. 내 배우자에게, 내 자녀한테, 우리 식구에 대한 이 욕심이라고 그럴게요.
네. 네.
굉장히 집착일 정도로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분 역시나 호불호가 갈리는 성격인데 이영자님은 왜냐하면 내 사람이다 그러면 물불 안 가리고 지켜요.
음.
그게 내 가정이 됐든 내 옆에 동료가 누가 됐든. 근데 내 사람이 아니다 싶으면 정확하게 칠 수 있는 양반이에요. 관심도 없고. 그렇게 되면 가정을 꾸리면 정말 현모양처처럼 정말 지나칠 정도로 잘하실 분인데, 어? 그렇게 보이시고, 그리고 사회성 좋아요. 호불호는 갈리는 성격이지만, 어?
네.
그래서 주변에 의리라고 볼게. 그 의리가 왜 나오냐면 내 식구다 싶으면 지키거든.
음.
그래서 그게 플러스 의리가 되는 거야. 그건 있어요.
음.
정도 많아요. 그리고 내가 마음을 연 사람들 정말로 헌신적으로 잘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양반이. 그리고 되게 정도 많아.
음. 네.
남들 도와주는 거 이런 거, 오지랖 이런 것도 잘하실 것 같아. 근데 이제 겉으로 보면 되게 강하고 막 그렇게 성격이 나오잖아.
네.
근데 그 반대로 나는 할머니가 주시거든요. 여성스러움이 더 많은 걸로 느껴져요. 이 양반은.
네네.
자기도 여자야, 나도 여자야 이런 느낌이 들어와요. 어?
네네.
그리고 사랑받고 싶고 이런 게 들어오고 애기 같은 느낌. 여자다 보니까 누가 이성의 눈을 뜨면 그 덩치에 생각을 해봐. 그 와일드한 성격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
음. 네.
방송에서는.
네네.
근데 여자 여자 애교 부리고 해봐.
<laughs>
이게 보여주거든. 그래서 아, 이 양반도 여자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음.
황동주님, 응?
네.
이 양반 같은 경우는 방송 일을 하기는 끼는 있으나 좀 어려웠어야 돼. 원래 나랏밥을 먹거나 몸으로 때우는 일, 운동 내지는 군인, 투구를 쓰는 그게 이제 몸으로 때운다라고 그러죠.
음. 네. 네.
나랏밥도 이거는 아닙니다. 이건 아니고 활동적인 사람이에요.
아.
근데 개인적인 성향은 굉장히 소심합니다.
아, 네네.
그리고 겁도 있어요.
음.
어디 남한테 나서는 게 참 어려운 성향으로 느껴지고요. 처음에 사람을 이성이도 동성이도 사귈 때 먼저 다가가지 못합니다.
음.
그리고 한번 다가가기가 어렵습니다. 사람 사귀기. 오히려 보면 반대예요. 이영자님하고 성향이. 이 양반은 사람 사귀기가 참 어려워요.
음.
한번 사귀면 굉장히 오래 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왜 남한테 마음 주고 자기 마음을 열기가 조금 어렵다 그러셔.
음.
그래서 사회에서는 조금 조용한 성격으로 비춰질 수도 있고, 어?
네.
그런 성격으로 비춰질 수 있는데 그건 내가 겁이고 사람한테 이렇게 다가갈 때 힘든 성향이라서 그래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양반 같은 경우는 연애 생활하면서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
네.
왜냐면 무대에 이 성향이 어떻게 올라가지? 라는 느낌을 지금 주시거든.
어, 네네.
그래서 쉽게 가늘고 길게 가는 성향이다. 이거는 내가 그렇게 계획을 잡고 가는 게 아니라 어찌하다 보니까 연애 생명은 길었지만 내가 스타성이라는 건 우리가 스타라면 별 맨 위에잖아.
네.
그런 빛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양반. 그냥 어느 정도, 응?
음.
내가 연예인, 나 연예인이야 정도의, 어? 그렇게 나오지. 이 양반 주연으로 맡은 게 있었나? 이렇게 나오진 않아.
어, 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주연으로 해서 꾸준히 가는데 아까도 내가 말씀드렸던 사람 사귀기가 어려워. 어? 자기가 누구 좋아하는 이성이 있다 해도 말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았을 거야.
이 나이에 먹들은 없었겠어. 내가 좋아하시는, 좋고 마음이 열리는 분들이. 응? 근데 내가 대시를 못하는 거지.
그쵸. 네.
나도 좋아해 소리가 조금 어려운 양반들이, 어려운 양반이지, 이 양반이.
네.
응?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이영자님과 황동주님이 둘이 궁합으로 맞다. 궁합은 맞습니다.
음.
몰라. 사주는 난 볼 줄 몰라요. 사주는 몰라요. 근데 성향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이영자님은 안 갖고 있는 성향을 이 양 황씨 이 대주가 갖고 있고, 어?
네.
이 양반이 한 거 서로 보완은 되지 싶어요.
어, 네.
보완은 되지 싶고, 의외로요. 이 황동주님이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을 갖고 있거든요. 옛날에 양반의 성향. 그건 뭐야?
네네.
양반의 성향 딱 떠오르는 게 있죠. 대접받아야 돼.
아, 아,
까칠합니다. 이거를 맞춰줄 수 있는 건 이영자님이 맞춰줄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면의 성향도 잘 맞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끝까지 결혼한다 소리는 안 나오는데?
하고, <laughs>
좋은 친구, 결혼한다 소리는 안 나와요. 좋은 친구로 이렇게 연인 사이로는 갈 수는 있는데, 응?
네.
이영자님이, 응? 아닌 건 아니어야 되거든, 이 양반 성향이.
아,
아닌 건 아니어야 돼. 근데 좋은 느낌이고, 조금 황동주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수적인 성향도 있지만 조금 답답한 면도 있고, 내 중심적인, 이거 나쁜 얘기 해도 돼요. 내 중심적인 성향이 갖다 보니까 이렇게 받쳐주게, 상대가 이렇게 받쳐주길 원해야 되거든.
음, 네. 음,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이영자님이 아까 내가 서두에서 설명이 성격이 이렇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가능할 수 있어요. 받쳐줄 수 있어요.
네네네네.
보듬어 줄 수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이영자님이 황동주님하고 결혼한다면 엄마이자 아내이자 여자 자격으로 들어가시면 몰라. 이영자님이 황동주님한테 보호를 받지는 못해요.
음,
오히려 반대로 보호는 해줄 수 있어요.
아, 네네.
잘못을 덮어주고, 잘못한 거 안아주고, 가르쳐주고 그럴 수 있어.
네. 음,
공인이잖아, 이 두 분은.
네.
그래서 구설나지 않게, 망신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결론만 얘기 드릴게요. 결혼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합은 들어요. 근데 결혼한다 소리는 안 나오는 건 안 나와요. 저는. 할머니가 결혼한 소리는 안 주셔요. 어? 근데 둘이 성향은 서로 보완이 될 수 있는 성향들은 갖고 계시네. 그래서 대화가 잘 될 것 같고.
음, 네네.
왜? 이영자님이 잘 받아줄 거거든. 근데 이영자님도 이 양반이 싫지는 않은가 봐. 좋은 것 같아.
<laughs>
좋은 감정으로 그냥 이대로 가실 것 같아.
아, 정말요?
결혼까지는 안 가실 것 같아요.
음, 네.
좋은 감정으로. 어? 좋은 감정으로 이렇게 꼭 가정을 꾸려서만 행복하는 건 아니잖아. 지금 이 관계에서도 서로 윈윈하는 관계로 서로 아끼는 관계로 갈 수 있잖아요.
<laughs> 그쵸.
나는 결혼보다는 그런 관계로 갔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 방송도 이분들이 보실 줄 몰라도 응원할게요. 화이팅 하시라고. 어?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게 연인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소꿉장난하는 것처럼. 됐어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오. <laughs> 또 농담했다 혼날라.
환갑에 좋은 소식 오는 거 아니야? 그거 빼.
<laughs> 네.
<laughs> 됐어요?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